안녕하세요 여러분, 짱TV의 뚜아야. 오늘은 제가 바로 해볼 컨텐츠는 바로바로 색칠하기. 자, 해볼 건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색칠하기 말고 그림 그리기 어때요? 제가 스케치북만 도화지를 가져왔습니다. 제 집에 그 도화지가 엄청 많거든요. 자, 이렇게 도화지 보이시나요? 짜잔! 자, 여기다가 뭐를 그릴 거면은 뭘 그리죠? 추천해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 제가 처음 유튜브 해보는 거라 조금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말이 더듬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더 예쁜 모습으로 더 재밌게 돌아올게요. 그냥 꾸미는 걸 할까요? 그래요, 좋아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책 접기를 해줍니다. 일단은 가로로 반을 접어주고 이렇게 되셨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로로 접어주고 반, 그리고 펼쳐서 세로로 이렇게 반 잡아주시고 반 접었죠? 반 접었죠? 세로로? 다음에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해준 다음 대문자 접기 해주세요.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이어가지고 이렇게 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기면은 8칸이 보일 거예요. 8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칸이 보이니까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로에서 이렇게 반 이렇게 접어주시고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가위 싹둑싹둑 자르고 계십니다. 싹둑싹둑 뿅!
자, 잘랐어요. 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가위는 옆에다 치워놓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고 쭉 밀어줘요. 쭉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잘 접어주면은 이 선 모양대로 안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뭐 그렇게 어려울 일도 아니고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자신감 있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접어주면 짜잔! 미니책 완성! 앞뒤까지 합해서 8칸이거든요. 이게 총. 이렇게 하고 저는 조금 큰 도화지라 조금 길쭉하고 커요. 제 손만한 정도? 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한국인은 이렇게가 정상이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 상태로 볼펜으로 그리겠습니다. 주아의 일상 다이어리? 그래요? 일상 다이어리. 잠시만요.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고고싱. 그림까지 그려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다 완성했습니다. 오! 자, 1초의 공개입니다. 짠! 주아의 여기 스마일, 일상, 자는 거, 다이어리, 여기다가 야옹야옹, 반짝이, 꼬꼬대, 주안의 집. 저희 집은 원래 이렇지 않고요. 그냥 대충 이렇게 집 그릴 때 이렇게 계단, 여기 이렇게 자는 모습, 일상 다이어리. 자, 오늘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자, 오늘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자, 잠시만요. 자, 오늘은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다이어리 꾸미기 2탄을 올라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